나는 메리골드 마을에서 작은 사진관을 운영하고 있다. 내가 너무나 사랑했던 그녀가 마을을 떠난 이후 나는 괴로웠지만 꼬박꼬박 매일 살아가고 있다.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숨쉬는 일이라고 그 사람이 말했으니까. 어느 날 일이 없어 한가한 오후에 나는 두고 온 책을 찾으러 동네 미용실에 들렀다.
아, 사장님 책 찾으러 오셨구나. 어떤 손님이 보고 계시길래 생각나서 연락했어요. 그나저나 마을에 마음 식물원이 생긴 거 아세요?
사장님 말에 귀가 번쩍 뜨인다.
책 보시던 손님이 그 식물원 사장이래요. 사장님네 사진관처럼 가게 이름에 마음이 들어가서 친근하더라고요.
사장님의 말에 태연한 척 웃었지만 불현듯 스친 생각에 조심스레 물었다. 혹시 식물원 사장님 검은 머리에 긴 치마 입은 분인가요? 창백한 얼굴에 슬픈 눈빛, 꽃향기가 날 수도 있고요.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나를 실망시켰다.
아니요, 까무잡잡하고 주근깨가 많았어요. 명랑한 아가씨예요.
그때 주머니에서 핸드폰 진동이 울렸다.
사장님, 방금 한 손님이 오셨는데요. 그냥 사진 말고 마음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네요.
갑자기 심장이 쿵쿵 뛰기 시작했다. 그 말 왠지 그녀가 했을 것만 같아서 나는 사진관으로 달리기 시작했다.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. 내일은 꼭 마음식물원에 가봐야겠다고. 그곳에는 내가 기다리던 무언가가 분명히 있을 것 같으니까.